이 위맷데이 라면 <laughs> 나만의 염료가이드 <영유> <laughs> 위맷데이입니다 <맵> <laughs> 네 제가 진행을 맡게 됐어요 아. 아, 아. <웃음> <웃음> 막상 한키는 대로 여러 열심히 다찍으세요자 <laughs> 안녕하세요 어, 위맷데이 관객 여러분 뮤지컬 아가사에서 홀 역할을 맡은 최우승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좋은 기회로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시간이 요즘에는 더더욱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들 어, 감사하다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진 것에 대해 저희 배우들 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발걸음 해주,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 패스 네. <laughs> 네, 그럼 우리 다른 배우분들께도 어, 한 말씀씩 부탁드려볼까요? 이쪽부터 이렇게 쭉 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아가서에서 렌시 역할을 맡은 주다원입니다. 어, 일단 어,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여러분이 함께 했기에 멋진 공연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공연 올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떠나 스물리 역할의 임별입니다. 어, 이 소중한 주말에 저희 뮤지컬 아가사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요즘 관객분들과 소통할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음, 이렇게 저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 아가사 포토카드를 증정해줬다고 들었는데요. 음, 모두 그 카드를 정말 고이고이 간직하셔서 나중에 집에서 다들 보면서 오늘 공연을 보시면서 느꼈던 좋은 기운들과 여운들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공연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이 역할을 맡은 김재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했습니다 박수 안 주셔도 돼. <laughs> 하나시느라 무거우실 텐데. 어 먼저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M.F. 감사고요. 자리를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무대에 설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다라는 거을 요즘 들어서도 아니죠 후회됐죠. 2년째 더더더, 더더더더 더더, 더덕 더덕 더더 느끼고 있는데. 그리고 관객분들이 정말 감사한 분이라는 것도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욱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바로 빨리 안정이 돼서 마스크 벗고 관람을 하시고 환호성도 막 치리시면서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가사에서 아가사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 먼저 이렇게 오늘 뭔가 좀 카메라도 있고 그러니까 설레는데요? <laughs> 이런 자리를 만들어 줘서 너무 감사하고 어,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여기 지금 무대에 있는 캐스트 말고도 다른 캐스트들도 지금 열심히 공연 중이고요. 또 관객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는 덕분에 저희 아가사 빨간 실 잘, 붉은 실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이비궁 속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어 네, 아직 한참 남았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숨은 많이, 많이, 오늘 찍으시는 이 영상과 사진들 많이, 많이 배포하면서 네, 숨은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사에서 레이몬드 역할을 맡은 김리연이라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 앞에서 감사 인사를 드리려니 조금 떨리네요. <laughs> 아 정말 아니죠. 어, 힘든 시기에 정말 찾아주신 와 관객 여러분 정말 한분한분 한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아가사와 위메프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이걸 이걸 못해고 아니 아니 그 제가 낯을 많이 가졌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베스 역할의 한세라입니다. 네, 이런 시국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주보고 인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정말 왔네요. 너무나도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UFO 관계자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여러분들 모두 건강에 어, 유의하시고 저희도 어, 늘 조심하여서 이 공연 끝까지 잘 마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위메프에서 어, 준비한 다양한 선물들과 함께 여러분 오늘 뜻깊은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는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아가사는 아주 미워죽겠는 <laughs> 악덕한직장 <집장>, 유원역의 <laughs> 김남호입니다. 어, 오늘 정말 공연 어떠셨을지 궁금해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런 시국에 이렇게 객석 가득 메워주신 위넵데이 어, 통해서 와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너무 재밌게 공연했잖아요 진짜 2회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퇴장할 때마다 오늘 왜 이렇게 재밌지? 정말 지치지 않는데 이러면서 저희가 공연을 했거든요 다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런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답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까 포도카드 얘기도 있었지만 저희가 저희 배우들의 폴라로이드와 함께 또 오늘 연기한 전 출연진 사인이 들어있는 프로그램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봉투 아직 확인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시고요 혹시나 나오면 MD부스에 가셔서 말씀하시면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빅맥데이와 함께 좋은 추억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캐리치 역을 맡은 강희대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이라 너무 떨리는데요. 야 먼저 이렇게 여러분들과 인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오프닝 때 관객석을 봤는데 꽉꽉 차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가슴 벅차고 행복해서 더 어, 열심히, 재밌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자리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디와요? BMF와. 네, 됐으면 좋겠고요. 네, 어. 조심히 돌아가시고. 네. 자주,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다들 말씀 정말 감사하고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시간인데요. 오늘 저희 아가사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거 <laughs> 한번 마지막으로 어, 공연 예매는 위메프 한번더 해야지. 공연 예매는 위메프, 공연 예매는 위메프라는 <laughs> 점꼭 기억해주시고 앞으로 계속 이어질 위메프 위맵, 위메프데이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는 게 조심히 돌아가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립니다. 인사할게요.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